상추를 수확해 볼 건데요. 상추의 맨 겉잎은 이렇게 흙이 묻어 있습니다. 먼저 이 겉잎을 좀 제거해 주시면 좋아요. 깔끔하게 제일 아랫잎을 제거를 해주시고, 그런 다음 상추는 이렇게 돌려서, 손을 돌려서 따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돌려가지고 상추를 수확하시면 돼요. 이쪽도 아래로 하지 마시고 이렇게 돌려서 따야지 상추의 밑이 깨끗하니 좋습니다. 꼭 상추를 따실 때는 이렇게 돌려서 따시고 제일 밑에를 먼저 정리를 하신 다음에 상추를 따시면 상추가 무리 없이 상처 없이 잘 따집니다.